와, 영상이 진짜, 아니, 저는 아까 물이 아닌 젤리라고 하면서 손에 이렇게 보여드렸던 그거 있잖아요, 여러분.
와, 네. 그쵸. 네.
제가 그 느낌 진짜 좋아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부드럽게 내 손에서 이렇게 미끄러지는 그 느낌? 근데 그걸 피부에 이렇게 싹 올리는 거예요.
와, 진짜. 근데 이게 이렇게 바르니까 사실 저희가 정제수로 밑바탕을 깐 게 아니라 그 깨끗한 제주용암 해수에다가 병풀 잎수를 합쳤잖아요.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베이스가 나올 수가 있는 거고요.
맞아요.
여기다가 특허 원료를 넣었습니다.
그쵸?
날마다에서만 보실 수 있는 특허 원료 넣었기 때문에 이렇게 그냥 부담 없이 발라주시고요.
네.
토너와 크림 사이에 껴서 발라주시면 되는 너무너무나 간편한 앰플이라는 거.
맞습니다. 어떤 성분이 들어가 있길래 이렇게 좋은 건가? 우리 눈으로 또 체크 한번 하고 가셔야 되잖아요.
네.
자, 여러분, 제주에서 왔습니다. 이게 바다에서 정말 그냥 비타민을 책임지는, 자, 그 원료가 들어갔기 때문에 비타민 A 빵빵하게 넣어놨고요. 자, 그 다음이 나옵니다. 요거거든요. 제주 용암해수.
밑바탕부터가 다르죠. 이렇게 맞습니다.
그럼요. 해수, 해수.
일반 정제수나 해수와 달리 더욱 촉촉하고 깨끗한 발림성과 수분감을 느끼실 수 있도록 밑바탕부터 용암해수로 다르게 깔아드렸다는 거.
네. 그럼요. 자, 그 다음에 또 준비한 걸 보시면 포인트 3. 자, 저희가 여러분들 병풀이 들어갔어요. 야, 피부에 병풀이 좋은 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 호랑이가 자기네들끼리 싸우고 할퀴고 상처나면은 등을 이렇게 비볐던 게 바로 병풀이거든요, 여러분.
그쵸.
자, 그런 병풀의 원료가 피부에 들어가면 어떨까요? 내 눈에 보이지 않았던 잔 스크래치들, 미세한 상처들이 한 번 더 싹 보호가 되면서 피부가 왜 이렇게 흡수를 못하지? 왜 이렇게 나는 건조하지? 여러분, 상처 먼저 치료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우리가 밑 빠진 독에 물 붓기 이런 말 있잖아요.
진짜.
상처난 부위에다가 그냥 상처 치료 말고 막 좋은 거, 향 좋은 거 여러분, 하얘지는 거, 막 이런 거 자극적인 거 바르시는 것보다 그 밑 빠진 밑부터 한번 고쳐주자고요. 상처부터 치료해주자고요. 병풀 들어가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이렇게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 또 우리 앰플의 기본으로 들어가 있는 중요한 성분들은 당연히 꼼꼼하게 넣어드렸기 때문에 우리 기존에 쓰고 계신 앰플 뭔가 불만이 있었다, 너무 끈적이거나 너무 물 같아서 싫었다라고 하시면요.
네. 그쵸? 네.
딱 젤리 앰플의 적당한 촉촉함과 발림성을 느껴보시고 이렇게 그냥 30ml 가볍게 가지고 다니시면서 젤리 형태예요.
아? 네.
너무 물처럼 흐르지도 않고요. 너무 끈적이지도 않습니다.
네.
이렇게 젤리 형태로 한 번 더 부드럽게 내 피부에 얹어주세요. 얹는 순간 주름 미백 이중 기능성 성분에다가 여기에 특허 원료가 들어가 있죠.
어머.
제주 용암 해수로 밑바탕 깔아드렸죠.
그쵸.
부드럽게 수분 채워주실 수가 있는데 이렇게 물광까지 돌다 보니까 내 피부에 수시로 발라주실 수가 있는 앰플.
강채연 씨님이 바디 제품인 듯 기초 제품이라고 하셨는데요. 맞습니다. 저희 사실 뭐 얼굴부터 몸까지 다 케어 가능하고요. 거기에다가 저희가 정말 제형감에 신경을 많이 쓴 게 오늘 제품 이름에서도 느껴지실 거예요.
그쵸, 네.
날마다 발라야 되는 우리 바다젤리, 이 젤리라는 요게 저는 확 꽂혔어요.
맞습니다.
네.
이 날마다라는 게 스웨덴어로 가까워지다라는 의미고요.
맞아요.
아마 이거 받아보시면 DR이라고 있는데 닥터 아시죠? 의사라는 의미입니다.
DR.
자, 그래서 의사가 날마다 여러분들의 피부와 건강을 케어해준다라는 의미고요.
네. 네.
우리 날마다 같은 경우에는 화장품뿐만 아니라 건강기능식품까지 바디와 그리고 피부 케어를 모두 다 책임져 줄 수 있는 토탈 케어 브랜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통 앰플 생각하면 빠르게 흡수되는데 대신 그래서 조금은 묽은 형태.
맞아요.
그래서 아, 이게 지금 흡수가 되는 건지 피부에서 날아간 건지 사실 저는 긴가민가 했거든요. 근데 오늘 저희 젤리 앰플은요, 여러분, 올려놓자마자 젤리처럼 그냥 떠잉떠잉 내 피부를 조금 더 무게감 있게 싹 감싸주기 때문에 지금처럼 너무나도 건조하고 추운, 자, 이런 칼바람 부는 겨울 날씨에는 최고 딱 잘 어울리는 앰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미백 주름 개선 이중 기능성에다가 지금 겨울철에 너무 건조하시죠?
어머. 네.
수분 고습, 보습 채워주면서 장벽까지 개선할 수 있는 올인원 앰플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지금 이런 분들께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사실 하나는 모두 다 해당되실 것 같은데 맑고 화사한 피부톤 원한다. 저는 미백을 원해요. 수분 가득 쫀쫀한 피부를 원합니다. 겨울철에도 수분 가득 채워주고 싶어요 하셨던 분들, 거기다가 주름 개선 많이 고민되실 것 같아요.
그쵸. 네. <gasps>
주름 미백 이중 기능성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쵸.
마지막 정말 중요합니다. 케어를 통해서 건강한 피부를 원하시는 모든 분들 오늘 바다젤리 앰플로 들어와 보세요.
맞습니다. 우리 건강해지는 건 모두가 원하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런 여러분들의 피부 고민을 오늘 한번 들어보면서, 자, 그런 가장 그 많은 고민들 중에서도 가장 기본이 될 수 있는 이 수분을 채워주면서 주름 관리를 해주면서 거기에다가 어머 화사해진대요.
네.
그러니까 우리 여자들이 안 좋아할 수가 없는, 자, 그런 앰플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네.
여러분 댓글창에 여러분들 피부 고민 한번 적어주세요. 오늘 저희가 그 고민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앰플인지 아닌지 싹싹 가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좋습니다.
우리 지금 화면에도 보여드리지만 여기에 해당 안 되시는 분이 없을 것 같아요. 현진이 여기에 뭐 해당되세요?
맞아요. 저는 사실 일단 칙칙한 피부톤 고민이고요.
아, 네.
그 다음에 겨울 되니까 너무 건조해지고요.
그러니까요.
나이가 점점 드니까 주름이 하나둘씩 생기고요.
어머, 다 해당된다고요?
거기다가 건강한 피부 당연히 원합니다.
<laughs> 근데 내 피부를 싹 거기에다가 요거는 사실 남녀 구분이 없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와. 맞습니다. 진짜 EWG 그린 등급이기 때문에 전성분 순하게 케어해 보실 수 있고요.
네. 그 바다에서 그 청정수로 이렇게 화장품을 만들었다면 어떨까요? 피부가 느끼기에도 되게 순하다. 너무 자극 주지 않고 일단 나를 되게 편안하게 만들어준다. 거기에다 진정 효과까지 들어가니까 요즘 여드름 때문에 트러블 때문에 고민하신 분들은요. 다른 화장품들 많이 쓰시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그럴 때는 오히려 조금 덜어내야 되거든요.
맞습니다.
이미 피부가 많이 자극을 받고 안에 염증이 있는 상태라면 여러분 이것저것 넣어주시기보다는 우리 있죠. 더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또 빼내는 것도 중요하잖아요. 그냥 심플하게 저희 앰플 자체도 빨리 날아가는 앰플이 아니고 피부에 닿았을 때 이 촉촉함을 그대로 유지해주니까 요거 앰플 하나만 딱 발라보시고 조금 진정시키는 것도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저는 진짜 놀랬던 게 사실 지금 말씀드린 원료만 해도 너무 훌륭하거든요.
네.
근데 저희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쵸?
비피다 발효 여과물이라고 해서 유산균의 일종인데요.
네.
요즘 진짜 기능성 화장품 재료 중에서 정말 많이 쓰는 재료거든요. 그 재료가 들어감으로써 장벽 회복부터 탄력 개선에 너무 좋고요.
네.
수분감 채워주는 거 너무 좋기 때문에 특허 원료 4가지에다가 용암해수 넣었죠. 병풀잎수 넣었죠. 여기다가 유산균까지 넣어서 여러분들의 피부를 깨끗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 드린다는 거.
어머.
이게 너무 좋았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여러분 좋은 거는 사실 우리 말로 하는 거 필요 없어요.
보여드려야죠.
눈으로 봐야 돼요. 자, 한번 보여드릴게요.
좋습니다.
이게 젤리 앰플이라고 하는데 왜 젤리가 나왔냐. 자, 여러분들 가까이 한번 봐주시면요. 자, 앰플을 제가 짰을 때부터 여러분들 느껴지실 거예요.
네.
물처럼 흐르는 게 아니고 지금 보이세요? 눅진하게. 이게 앰플 제형 저는 진짜 놀랬거든요, 여러분.
탱글탱글하네요. 네.
요렇게 탱글탱글하게.
와, 역시 농축이 있습니다.
네, 제가 바르는 앰플들은 그냥 물처럼 흐른단 말이죠.
네.
근데 요렇게 지금 젤리 형태처럼 피부 위에 딱 올려놨을 때 우리 옛날에 그 문방구 가면은 만득이라고 <laughs> 하세요, 여러분. 자, 그런 느낌처럼 피부에 딱 달라붙어 있어요.
재밌어요. 네.
자, 그게 피부에서 잘 안 떨어지고 딱 달라붙고 있잖아요. 그런 젤리처럼 여러분 이 젤리 형태의 앰플을 느끼실 수 있다는 거. 자, 요렇게 피부에 올려놓으니까 시간이 지나고 바람이 불어도 그냥 날아가는 게 아니고 피부 안으로 점점 점점 흡수될 수 있도록. 지금 요 반짝임이 여러분, 제가 지금 손이 되게 건조했거든요.
와, 쫀쫀하네요. 네네.
근데 앰플 여기 위에 지금 싹 바르니까 어떤 느낌이면 바르지 않은 쪽에, 어머 이거 건조한, 지금 어떡해요? 손등?
와, 저 감탄하고 있었어요.
실화예요, 여러분?
저 입 벌리고 감탄하고 있었어요.
그러니까요. 이렇게 건조했는데 어떻게 손등만 이렇게 뽀얘지지?
네.
자, 보세요, 여러분. 제가 주름 많은 요 손가락 부분에도 한번 발라볼게요. 그러면 촉촉해지는지 정말로 화사해지는지 여러분들 눈으로 보셔야 돼요.
좋아요.
그래서 사람이 수분 관리만 잘해줘도 피부가 이렇게 좋아 보이고 탱탱해 보이고 밝아지는구나 느끼시는 게 여러분 보이세요? 이거 리얼이에요, 리얼.
아까 제가 손등에만 바르고 손가락 딱 폈을 때 현지님 완전히 나뉘었잖아요. 이쪽은 쭈글쭈글해 보이고 여기만 탱탱해 보였는데 이제 앰플을 앞쪽까지 다 발랐거든요.
그쵸. 네.
우리 피피님이 good good 하시는데 그냥 눈으로 보이시죠, 여러분?
오. 와, 느껴지시죠?